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진짜 여러분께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정말 여러분이 좋아하실 소식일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너무 좋고 이거를 어, 어떻게 말씀을 드리지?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 막 이렇게 너무 고민했어요. 근데 아, 이게 너무 고민을 하다 보니까 너무 복잡한 거예요. 왜냐하면 어, 이거를 그냥 하나하나 해야 되나? 아니면 한꺼번에 해야 되나? 무슨 이야기냐면은 어, 몇 달 전에 그 타운 홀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번에 그 에이에이피아이, 미국에서는 에이에이피아이라고, 에이에이피아이가 뭐냐면은 미국에는 되게 다양한 인종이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세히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각 달마다 그 인종들을 위한 특별한 행사가 있고 그러거든요. 오월달이 아시아계 미국인들을 위한 그런 날이에요. 그런 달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까지 제가 온 해가 그 첫 해였거든요. 근데 그 해에 가가지고 꺼다 놓은 보도, 보릿자루처럼 뭔지도 모르고 가가지고 이렇게 앉아있던 그 생각이 나는데 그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조금 나아졌어요. <laughs> 그리고 작년에도 하고. 근데 이게 다 제, 저의 약간 재능 기부처럼, 근데 뭘 바란 게 아니라 그냥 한번 해볼까? 뭔 생각으로 저도 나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약간, 어, 영어도 약간 영어에 대한 그 사람들 만나니까 영어에 대한 두려움도 있는데 그냥 재능 기부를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했어요. 근데 지금 올해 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 타운 홀에서 먼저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그 전에도 먼저 연락을 하긴 했는데 올해는 먼저 연락을 해가지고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은 어, 안녕하세요. 올해 에이에이피아이 또 초대를 하고 싶다. 그리고 오월 한 달 동안 작년에 제가 그 라이브러리, 저희 동네에 있는 라이브러리 도서관에서 어, 한 달 동안 그 전시를 했잖아요. 한 달 동안. 아, 근데 그때 어떤 이제 구독자님들이랑 한국분들이 메모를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은 그 도서관으로 이렇게 편지도 보내주시고 제 이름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아, 그때 너무너무 감사하죠. 저 진짜 감동받았어요. 그래서 아, 정말. 그래서 올해도 아, 올해는 안 불러주면 어떡하지? 전시 막 그랬는데 올해도 거기도 쓰고 위층에 있는 더 큰 룸이 있거든요. 거기를 전부 이제 전시할 수 있게 할 테니까 거기를 거기 전시를 하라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 메시지를 보고 아, 메일을 보고 너무 기뻐가지고, 근데 부담도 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작년에 제가 애들 학교에서 그 민화 수업을 했잖아요. 근데 그거를 되게 좋아했대요. 그래서 올해도 다른 학교들도 해줄 수 있냐고. 그래서 이제 아, 한인네 학교랑 다른 학교랑 두 학교를 하기로 했어요. 근데 그리고 아, 이게 더 좋은 거는 민화 전시를 하는데, 아, 자기네가 그 조금 지원을 해주고 싶다고 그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그동안 막 무료로 막 무료로 막 주나 뭐 재능 기부를 했잖아요. 근데 돈을 준다고 하니까 좋긴 좋은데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근데 또 정말 얼마 안 있어서 어, 지원금이 이렇게 타운에서 벌써 지원금이 도착을 했어요, 여러분. <laughs> 근데 정말 이거 받으니까 아, 책임감이, 어, 내 잘해야 돼, 잘해야 돼, 막 이런, 이런 부담감? 그래서 아, 이게 어, 아, 돈의 노예구나. <laughs> 차라리 제가 그래서 남편한테 그래서 엄마 차라리 돈을 안 받고 그냥 내 돈으로 할까? 아이고 막 이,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부담스러워서 또 이불킥을 하고 잠을 못 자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다. 이거 뭐 일단 일이 이렇게 된 이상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다 하면서 제가 요즘 그림을 그리고 있거든요. 그 행, 오월 행사랑 저희 동네 학교 애들 민화를 가르치는 그 주제는 책가도예요. 그리고 저희 컨셉은 하모니. 뭔가 다 같이 이렇게 어울리는 하나하나의 작품이지만 다, 다 같이 이렇게 큰 작품을 만들 수 있다. 그런 거를 애들한테 이렇게 전해주고 싶거든요. 그런 메시지를. 그래서 책가도를 주제로 한 하모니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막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지금, 지금 애 전시랑 막 애들 학교, 애들 학교 민화 수업이랑 그리고 오월 전시랑 이사를 또 갑자기 하게 돼가지고 지금 머리가 막 이렇게. <laughs> 근데 아, 너무 재밌는데 이게 정말 이런 거 있잖아. 아, 이 한꺼번에 너무 일이 닥치다 보니까 정말 이게 정말 갑자기 아, 그렇지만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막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즘 무슨 그림을 그리고 있냐면은 책가도를 그리고 있어요. 애들한테. 그리고 이제 책가도를 보여주고 싶은 생각에, 그리고 이제 막 전시에 걸 작품들도 막 골라야 되고, 하, 정말 바쁘지만 너무 행복한. 그러니까 저희 그, 아, 지금 방이 막 난리예요. 지금 이사 갈 준비를 해가 청소를 안 해가지고 지금 좀 정말 장난이 아닌데, 여기가 제가 그리던 방인데 제가 책상, 책장을 옮겼어요. 저기가 너무 작아가지고 책가도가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큰 그림이라서 여기서 그리기엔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서 저기 아까 세탁, 저희 방, 저희 방 세탁방 있잖아요. 손님 방 겸 거기로 옮겼거든요. 근데 거기로 가기 전에 제가 진짜 괜찮은 이게 무슨 광고냐? 광고 아닙니다. 광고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제 친구한테 한번 써보라고 한 다음에 제가 수건이 왜 이렇게 시커머냐 염색을 해가지고 염색이 다 들었어요. 이거 <laughs> 너무 지저분하죠? <laughs> 근데 어, 수건을 보시죠. 이거 너무 너무 거슬린다. 너무 더럽다. 근데 염색이에요. <laughs> 제가 진짜 저희 집에 그 삼 년 동안 아, 샴푸를 엄청 많이 갈아봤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이거는 지금 쓰다가 말았어요. 이, 아, 이거 도브가 아니구나. 이거 말, 이거는 뭐, 아, 이거는 좀 냄새가, 아, 저한테 안 맞더라고요. 저는 약간 건조한 피부? 그렇지만 비듬이 막 생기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이거 말고 도브를 제가 썼거든요. 근데, 아, 약간 도브를 썼더니 뭔가 머리가 떡지는 느낌? 약간 뭐 개운하지 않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써봤거든요. 근데 이게 약국에서 팔아요. 그 씨비에스나 아니면 미국 약국에서만 파는, 제가 다른 데서는 코스트코 뭐 이런 데 가서 찾아봤는데 안 팔더라고요. 근데 제가 못 봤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광고가 아니라, 광고였으면 좋겠지만 이 회사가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보면 나한테 연락해주면 좋겠는데. 근데 <laughs> 아 진짜 이게 정말 너무 좋아요. 알아도 이것만 쓰거든요. 근데 이 샴푸가 쓰고 나면 너무 너무 머리가 너무 상쾌해요. 그리고 약간 냄새도 진짜 괜찮거든요. 브라질에 있을 때 아르간 오일을 썼어요. 근데 아르간 오일이 그 제가 머리에 뭘 바르는 걸 되게 싫어하는데 아르간 오일을 쓰잖아요. 그러면 너무 산뜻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저는 또 머리가 이, 이렇게 쫙 달라붙고 막 찰랑거리는 그런 머리 원치 않아요. 좀 부시시하지만 머릿결은 좋은 샴푸를 찾고 계시다면 이거 정말 강추해요. 여기 뭐 다른 성분 이런 것도 몇 개 팔거든요. 근데 저는 아르간 오일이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지지난주부터 감기 때문에 엄청 고생을 했거든요. 이 미국에 감기가 돌아가지고 진짜 제가 어제까지만 해도 막 기침을 하고 막 그랬어요. 근데 어, 막 독하고 막 오래가고 막 그런데 이 코가, 코를 너무 풀다 보니까 코가 너무 아파가지고 정말 내가 딸기 코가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혹시 감기 걸렸을 때 코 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코가 헐지 않고 써, 물티슈도 쓰고 저 이거 이거 있잖아요. 이거 부드러운 이것도 써봤는데 아무것도 나의 코가 딸기코가 되는 걸 막지 못했어요. 준비물, 티슈, 그리고 크림. 뭐 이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바디 크림인데 여러분 로션을 쓰거나 뭐 영양크림을 쓰면 물론 이제 풍족하신 분들은 그걸 써도 돼요. 근데 이게 영양크림 뭐 이런 거는 사실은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싼 걸로 전 바디크림으로 했어요. 그리고 냄새가 없어야 돼. 왜냐하면 코에 바르는 거니까 냄새가 있는 거를 하면 냄새 나서 기절할 수 있어요. 아, 코감기니까 냄새를 못 맡을 수 있어요. 그래도 미세하게 냄새를 맡으니까 이제 너무 독한 걸 하면 이제 코가 기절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근데 이제 지금 다 써가지고 이거를 크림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 크림을 여기다 이렇게 발라요. 콧물이 막 줄줄 흐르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발라요. 여기다 대고 그냥 코를 푸세요. 이렇게 하면 크림도 같이 이렇게 딱 닦이거든요. 아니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윤경 씨 더러워요. 콧물이랑 크림이랑 범벅이 되잖아요. 여러분 어차피 감기 걸리면 콧물 범벅이 됩니다. 여기. 그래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코가 안 헐어요. 그동안 헐었던 코도 금방 아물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씻지 마세요. 어차피 콧물 범벅이에요, 여러분. 콧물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약간 살짝 발라주세요. 조금만. 한번 해보시고 댓글 써주세요. 진짜 진짜 요즘 콧물이 유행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강추입니다. 제가 너무 오랫동안 화장실에 떠들었네요. 일단 저희가 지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책가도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어, 집이 너무 지저분해. 이사 준비를 하니까 너무 지저분한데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요즘 책가도를 그리고 있어요. 이제 빨리 액자를 해야 돼가지고 진짜 열심히 그리고 있는데 오리지널을 전시를 할까 아니면 조금 이제 조금 모던한 걸로 제 스타일로 해석을 해가지고 할까 아, 고민을 하다가 일단 최대한 오리지널의 모습을 보여주고 다섯 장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거를 병풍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연락을 했는데 아, 병풍 제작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제작 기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병풍으로 너무 딱 보여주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 안 되니까 아 너무 아 이게 참. 그래서 아무튼 이거를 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어떻게 병풍 만드는 데를 연락을 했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아무튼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정리가 돼서 좀 깨끗해 보이는 건데 완전 요즘 아무튼 너무 행복하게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근데 아, 잘 그리고 싶은 그런 막 욕심도 막 있고, 미국에 와가지고 그래도 제가 미국에 와서 이런 기회가 저한테 주어지고 이런 기회를 제가 열심히 해야지 그 다음에 그 사람도 또 저한테 아, 주길 잘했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좋은 소식을 전해드렸죠. 그래서 저도 너무 너무너무 기뻐요. 그리고 어 제가 집을 사가지고 너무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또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의 또 어, 이사 브이로그랑 한번 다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다 사월 달에 동시에 해가지고 바쁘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봐주시고 축하해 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제가 한 가지 더 좋은 소식이 있거든요. 저희 타운에서 민화 시연을 해달라고, 그래서 그걸 영상으로 찍고 싶다고 오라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사월 달에 하는데 또 어떤 걸 해야 되나 또 고민 고민에 또 그래서 이렇게 그 메이플라워라고 이게 저희 동네 꽃이더라고요. 아, 이것도 영감을 준 게 한이가 그 매사추세, 매사추세츠에 대한 책을 저한테 준 거예요. 읽어보라고. 근데 거기에 이 메이플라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 전통 우리나라 그 민화 재료로 매사추세츠의 꽃을 그려볼까? 그러면서 이제 이걸 해보고, 아니면 연꽃? 아니면 뭘 하지? 막 너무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걸 할까요? 호랑이도 너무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것도 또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그래서 요즘 엄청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소식을 또 하나 전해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기 전에 제가 집을 올린 영상에 많은 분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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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를 해주시고, 그리고 저희 엄마가 이제 돌아가셨다고 했을 때 되게 정말 위로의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정말 이 영상을 빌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사, 이자가 이사 영상도 올리고 열심히 사부작 사부작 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리고 정은씨 복직 너무너무 축하해요. 들 때문에 어, 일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을 텐데 그래도 힘내시고 화이팅!